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러닝과 패션을 사랑하는 러닝은 패션이다의 창원입니다.
유진 코치입니다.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한 달 만에 등장했습니다. 집에서 쫓겨난 거 아니고요. 그냥 좀 바빴습니다.
안 바빴잖아.
원래 1집 1집 운동 깔짝깔짝이었는데 요새 운동을 제가 열심히 해요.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데.
9월 달에는 스케줄이라는 걸 제가 열심히 했거든요.
몇 번 안 했잖아.
몇 번 안 했는데도 유리몸인 저한테는 아주 힘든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영상 찍을 시간과 편집할 시간이 없더라고.
그럴 수 있지.
몸이 힘들어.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느 정도 만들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
무슨 영상을 찍으실 건가요?
아, 이놈의 유리몸 4개월 동안 부상당하고 이놈이 얼마나 회복됐는지, 얼마나 기량이 올라왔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요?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유진 코치한테 좋은 일이 있잖아요.
무슨 일이죠?
부천 원미구 러닝 보안관 당첨!
<laughs> 그게 뭐야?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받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표창장 부천에서 나온 거예요. 기하께서는 평소 부천시 체육 발전을 위하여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박유진 씨 이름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박유진. 9월 달에 받았습니다.
9월달에 받았나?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오늘부터 부천시 원미구 러닝 보안관이야!
아, 부천시에서 받았는데 왜 원미구야?
아, 그런가? 부천시 전체 보안관.
<laughs> 무슨 보안관인데 왜 갑자기 보안관이야?
홍대에는 그 누구야? 하하가 있잖아. 마포구 보안관. 우리 박유진 씨는 부천의 원미구 보안관.
아니, 보안관이랑 러닝 가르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그러니까 부천은 우리가 먹었다. 약간 이런 얘기하는 거죠. <laughs> 부천에서 달리기를 하는데 우리를 모른다? 그럼 간첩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laughs> 이제부터 알려야죠, 우리를.
그래, 알려보자.
제가 10월부터는 또 다른 걸 준비하고 있어요.
뭘 준비하고 계시죠?
제가 막 인스타그램도 안 하고 대회 나가도 사진 같은 거 안 찍잖아요? 근데 마음이 바뀌었어요. 이제 인플루언서가 돼보려고 한번 계획 중입니다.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아무나 되는 거야?
한번 노력해볼게요. 사진도 찍어보고 영상도 올려보고 이 편집 못하는 일반 남자가 러닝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테스트해보는 거지.
열심히 해봐.
해볼게요. 10월부터 1일부터 30일까지 30일 안에 우리 박유진 씨의 팔로워를 내가 넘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부터 차근차근 테스트해보죠.
다시 얘기해봐. 나 하품했잖아.
싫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일단 부상으로 이게 주춤했잖아요, 달리기를. 근데 지금 회복한 지 3개월이 지났습니다. 부상 4개월 당하고 3개월 다시 운동했어요. 1, 2개월은 조깅 위주로 6분에서 7분 페이스 그 사이로 조깅만 하다가 최근 9월에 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힘들어서 영상을 못 찍은 거예요.
핑계 대지 마.
우리 여러분들이 내 기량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궁금해. 그거는 10월에 대회가 있어요. 제가 9월에는 몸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9월에는 대회 신청을 안 했어요.
그 10월에 보여주나요?
네, 10월에 서울 레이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쭉쭉 달려나갑니다. 한 주도 빠짐없이 대회를 신청했어요.
아주 바쁘시네요.
바쁜 게 아니고 우리 유진 코치가 신청했잖아요.
제가 뭘 신청해요.
아닌가요?
서울레스는 심청원 씨가 신청했죠?
우리 유진 코치가 안 나갔으면은 신청 안 했는데 나가기 때문에 제가 신청한 거예요. 그 35만원, 그 35만원 호구팩을 제가 산 거잖아요.
근데 왜 내가 신청했다 그래? 오빠가 신청한 거는. 그니까 누가 사라고 했냐고.
부부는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부상을 안 당하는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수가 있어. 내가 부상을 하도 많이 당해서 이제 부상 안 당하는 방법을 터득했어.
터득했어?
내가 지금까지 러닝을 쭉 계속 이어온 적이 없잖아. 항상 3개월 달리고 부상, 2개월 달리고 부상, 3개월 달리고 부상, 6개월 이상 지속한 적이 없단 말이야. 일단 내 목표는 1년 이상 달리기를 지속하는 거야. 그래서 1년 동안 꾸준히 달렸을 때 이놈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기량이 얼마나 올라가서 진짜 재능충이 맞는지 보는 거지. 3개월로는 이게 안 되더라고.
제발 좀 보여주세요.
부상만 안 당하면 돼. 그래서 이번에는 조심하면서 쭉 가볼 생각이야.
어딜 가볼 건가요? <laughs>
<laughs> 저 높은 곳으로. 그래가지고 부상 안 당하는 방법을 오늘 얘기해보자. 이거는 초보자들은 무조건 들어야 돼. 왜냐면은 이건 내 경험담이니까.
얘기해보세요.
생각해볼게요. 뭐가 있는지.
생각을 하고 영상을 켜야죠. 지금 생각하시면 어떡해요.
저희는 원래 생각 안 하면서 찍는 거예요.
왜 저희 눈에 저를 포함하세요?
<laughs> 일단 첫 번째, 준비를 하고 대회를 나가라.
전 생각하고 찍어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대회 나가면 무조건 빨리 뛰거든요. 하지만 그 전에 연습할 때 대회 페이스로 조금은 뛰어보셔야 돼요. 내가 평소에 5분, 6분 페이스로 조깅했는데 갑자기 대회 나가서 4분 페이스로 뛴다. 그러면은 부상이 오는 거죠.
전가요?
맞죠?
<laughs>
그러니까 충분한 연습을 한 다음에 대회를 나가라.
저 맨날 연습하고 대회 나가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초보자들은 5km, 10km 위주로 달린 다음에 어느 정도 내가 5km, 10km도 적응을 했다. 그럼 하프를 달리고 하프도 적응했다. 그 다음에 풀코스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부터 막 러닝 붐이 일어났다고 해서 나 풀코스 가자! 이러면은 바로 부상 가자입니다. 부상 오는 거예요. 하품 욕먹어요. <laughs>
<laughs> 아, 자는 사람 깨워가지고 지금 영상 찍자고 하니까 하품이 나지 않나요?
지금 오후 6시 20분이에요. 잘 시간이 아니란 말이에요. <laughs> 일단 준비를 잘하자.
아니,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준비 안 하고 대회 뛰시면 안 된다고요. 근데 대회를 준비 안 하고 신청하시고 뛰신 게 신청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계속 부상을 당한 거예요. 제가 풀코스 싱글 할 때도 그 페이스로 달려본 적이 없어요. 30km 이상. 그 다음에
아니, 그 페이스가 아니라 30km 이상을 달려본 적이 없잖아요.
한 번 달려봤어. 하지만 그 페이스로 달려본 적이 없지. 그 다음에 내가 서브 3 할 때도 415 페이스로 30km 이상 달려본 적이 없어.
아니, 원래 대회 때 뛰는 페이스를 평소 연습할 때 어떻게 다 달려봅니까?
그래도 한 20km 정도는 연습해볼 수 있잖아.
해봤잖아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laughs> 그냥 5분 페이스로 조깅하다가 그냥 나간 거야.
그냥 나갔는데 이렇게 무리를 하셨어요.
그래서 결론! 초보자들은 최소 1년은 준비하고 풀코스를 나가자. 그리고 어느 정도 내가 달리기를 꾸준히 해왔다. 그럼 6개월은 준비하고 나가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아니죠. 초보자는 최소 3년은 러닝을 하고 풀코스 뛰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1년 안에 무슨 풀코스를 떠.
죄송합니다.
그리고 최소 1년 이상은 지속을 하고 있다가 풀코스를 이제 준비해서 나가는 거죠.
알겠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날씨가 추울 때, 날씨가 더울 때 달리면 안 됩니다. 여기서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달리지 마세요. 바로 부상 옵니다.
왜요?
제 경험이에요.
트레드밀에서 달리면 되죠.
그러니까 밖에서.
요즘은.
그 다음에 영상 30도가 넘어가면은 뛰지 마세요.
여름에는 아예 안 뛰어, 그럼?
그늘에서 뛰라는 거죠. 햇빛에선 뛰지 마세요.
아니, 그늘이어도 밤에도 30도 넘잖아.
그럼 뛰지 마세요.
<laughs>
괜히 이건 부상이 오진 않는데 괜히 쓰러질 수 있어요.
본인은 12시 막 이런 데 쪘잖아요.
어지러워가지고. 저는 이제 경험했잖아요. 한번 어지러운 걸 경험하니까 그게 면역력이 생겼어요.
무슨 면역력이 생겨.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아, 터무니없는 말 하고 있어.
그러니까 초보자들 기준이잖아. 초보자들은 그러지 마라.
아니죠. 페이스를 낮춰서 천천히 여유있게 하시면 그때 해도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을 것 같죠? 30도 이상 넘어갈 때 햇빛에서 천천히 뛰어보세요. 골로 갈 수 있습니다.
아니, 햇빛에서 말고 딱 그늘에서 뛰면 되지.
알겠습니다. 그럼 넘어가죠.
세 번째, 자기만의 패턴을 찾는 겁니다. 달리는 패턴. 남들이 막 새벽에 운동한다고 해가지고 새벽에 따라가서 운동하면 안 됩니다. 저처럼 새벽 3시에 끝나고 막 이런 사람이 잠도 안 자고 막 따라가서 뭐 훈련하거나 아니면 대회를 가거나 이러면은 쓰러지는 거예요.
그럼 대회 하나도 못 뛰겠네.
저는 괜찮아요. 저는 초보자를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 뭐냐?
뭔데?
잠을 충분히 자라. 휴식을 충분히 취한 다음에 훈련을 하든 대회를 나가든 그렇게 해라 이 말입니다. 맞죠?
아니, 방금 시작할 때는 자기 패턴에 맞는 <laughs> 훈련을 하라고 하더니 갑자기 결론은 <laughs> 잠을 충분히 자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비슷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새벽 3시에 일이 끝났다. 그럼 새벽 7시에 훈련하는 게 아니고 막 오후 12시나 1시에 이렇게 훈련하라 이 말이에요.
그때 30도가 넘어가서 못 하잖아요. <laughs>
가을이잖아요 이제! 지금 가을이에요 이제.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를 할까요?
아니, 도대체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지금 계속 하잖아요. 부상을 당하지 않는 방법. 네 번째, 뭐가 있을까요? 초보자들은 매일 뛰면 안 돼요.
음,
조금 쉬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조금 뛰고 5km 뛰고 다음날 쉬고 또 5km 뛰고 괜찮다. 그럼 또 뛰고 조금씩 늘려가는 거죠. 맞죠? 이건 동의하나요?
그쵸.
조금 설명을 덧붙여 주세요.
갑자기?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초보자들은 이게 매일 뛰면은 다리에 회복이 안 돼요. 이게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 회복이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하루 뛰고 하루 쉬고 하루 뛰고 하루 쉬어도 상관없어요. 맞죠?
핫띠 하시?
핫띠하시.
<laughs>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바로 넘어가죠.
바로 넘어가요?
우리 초보자분들은 갑자기 아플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프면 치료해야죠.
아니죠. 아프면 달리면 안 되고 바로 그 자리에서 멈춰야 됩니다.
에이, 아파.
진짜로. 이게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이 근육통이 아니라 이상한 데가 갑자기 아파. 그러면 그 자리에서 멈춰야 돼요. 왜냐면은 멈추지 않으면 이게 일주일 갈 거 저처럼 4개월 갑니다. 제가 여기 이상한 부위가 아팠잖아요. 병원에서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이 부위?
꾀병이에요?
잘 모르겠네요.
꾀병, 꾀병.
흥미롭네요. 이랬다니까. 의사가 흥미롭대, 이 병 가지고.
꾀병, 꾀병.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아프면 바로 멈추세요.
아니, 아프기 전에 멈추셔야죠. 아플 때까지, 아니, 아플 때까지 그렇게 뛰면 어떡해.
아니지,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잖아. 아니, 갑자기 아플 수가 있잖아.
갑자기 아프면은 누구나 멈추지 않나요?
아니야, 나는 안 멈췄어. 그래서 이렇게 됐어.
그때 멈췄잖아.
아니, 안 멈췄어. 여러분들, 유진 코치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혼자 여섯 번째를 말씀드릴게요. 여섯 번째는 일단 아프잖아요?
뼈가 부러진 게 아니라면은 그냥 자연 휴식이 최고입니다. 제가 아파가지고 정형외과 가서 충격파 치료, 한의원 가서 침치료 받았는데도 4개월 동안 낫질 않았어요. 낫질 않은 대신에 뭘 얻었냐? 아무것도 얻은 게 없습니다. 그냥 근육이 다 빠졌다. 지금도 여기 허벅지 보면은 침을 하도 맞아가지고 근육이 하나도 없어요. 왼쪽은 단단한데 오른쪽엔 힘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뼈가 부러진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자연 치유를 하는 게 좋습니다. 박유진 씨 언제 와요? 아직 좀 걸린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우리 박유진 씨가 이제 왔습니다.
<laughs> 아니, 끊었다 찍자니까 왜 안 끊어?
살짝 끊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몇 번째인지 기억이 안 나지만 7번째로 할게요. 7번째, 초보자들은 웬만하면은 발이 단련되기 전에는 카보나를 신지 마라. 왠지 알아요? 제가 부상 4개월 동안 당하고 긍정의 마라톤을 바로 뛰었잖아요. 그때 아디오스 프로 4를 신었어요. 그 전에 신었을 땐 좋았으니까. 하지만 그날 신고 나서 왜 반발력이 안 느껴지지? 왜 내 발바닥이 아프지? 왜 내 발목이 아프지? 이 신발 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초보자들은 이걸 느낄 수가 없습니다. 이 반발력 자체를. 이 발이 단련되지 않는 이상은 이 카보나를 느낄 수 없어.
아이, 무슨 소리야. 초보자분들도 다 느껴.
이제 그분들은 어느 정도 조깅을 하신 분들이야. 나는 근데 쉬고 나서 조깅도 없이 바로 카보나 신고 달렸잖아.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조깅화로 충분히 이렇게 조깅을 많이 한 다음에 내 발이 어느 정도 튼튼해졌다. 그러면 대회 때나 훈련 때 그때 카보나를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카보나 신는 거 말리지 않아요. 추천드려요.
근데 혼자 말하실 거면 저는 왜 안 쳐놓고 <laughs> 찍는 거예요? 자기 혼자 얘기하면 되지.
<laughs> 아니, 우리는 <laughs>
아, 자기 할 말 다 정해놓고 나랑 무슨 주제로 영상 찍을지 말도 안 해놓고 내 옆에 앉혀놓고 왜 찍는 거야 도대체.
오늘은 부천 <laughs> 원미구 보안관 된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옆에 있어야죠.
오늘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여덟 번째.
이미 다 혼자 정해놓고 뭘 뭐 할까요?
아니.
나한테 물어봐.
나도 정하지 않았어. 나도 그냥 얘기하는 거야. 여덟 번째. 스트레칭과 마사지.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맞죠? 대답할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잖아요.
맞죠? 제가 처음에는 우리 <laughs> 유진 코치가 왜 맨날 달리기 전에 스트레칭하고 마사지를 하는 거야 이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부상을 당해보고 나서 아, 이거는 필수다.
맞죠? <laughs> 맞죠?
그래가지고 스트레칭도 달리기 전에 한 30분, 달리고 나서 마사지도 거의 1시간 정도 합니다.
아주 몸 관리에 최선을 다하시네요.
근데 달리기보다 이 몸 관리가 더 중요해요.
당연하죠.
휴식, 스트레칭, 마사지 필수입니다. 그럼 아홉 번째인가요?
뭐 10가지나 하시게요?
<laughs> 아홉 번째 할게요. 거의 끝나갑니다.
네.
아홉 번째, 여러분들 인스타 보면은 마일리지를 엄청 많이 쌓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거는 극소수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따라가지 마세요. 저희 초보자분들은 한 달에 100km만 뛰어도 많이 뛰는 거예요. 맞죠?
맞죠.
저도 처음 시작할 때 100km도 힘들었어요. 100km 뛰면 10만원 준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뛰었는데 100km 못 채우더라고.
각자의 목표에 맞는 키로수를 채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초보자 기준이죠.
처음부터 다 키운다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제 내가 기록을 조금 높이고 싶다, 목표가 있다, 이런 분들은 200에서 300km 뛰는 걸 추천드려요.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올라가요. 막 400, 500 뛰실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아니요. 모르는 사람들 많아. 이게 휴식이 충분한 사람들은 400km, 500km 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인분들 막 출퇴근이 왕복 막 두세 시간이야. 서서 출퇴근한단 말이야. 그럼 데미지 자체가 쌓여. 회복이 안 돼. 그리고 나처럼 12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들, 서서 일하는 사람들 회복이 안 된단 말이야.
이거 보면 2시간, 3시간 출근해보신 줄 알겠어요.
아니요, 출근은 1분 만에 하는데 <laughs> 제가 오래 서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충분히 회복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200km에서 300km만 뛰어도 충분히 서브 3까지는 할 수 있다.
그렇군요.
네네, 맞습니다. 많이 뛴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충분한 휴식을 해야 기록도 잘 나와요.
근데 그거는 창훈님의 기준 아니에요? 200에서 300 뛴다고 누구나 서브 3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누구나라고 하진 않았어요. 서브 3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건 창훈님의 기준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로 인한
아니, 아까 전엔 초보자분들을 위한 얘기를 하신다면서 갑자기 왜 자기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저의 경험담이에요. 그냥 경험담 얘기니까 그냥 들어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시니까 그러죠.
그 다음에 우리 유진 코치에 대해서 조금 얘기할게요.
저에 대해서요?
저 혼자만 얘기한다고 뭐라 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마라톤은 갑자기 잘해지는 게 아니에요.
제 얘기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요?
1부터 100까지 가는 운동이에요. 1, 2, 3, 4, 5, 6, 7, 8, 9, 10 차근차근 올라가야 부상도 없이 실력도 꾸준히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뭘 해야 되죠?
훈련을 해야죠, 훈련.
맞아요. 혼자 달리면 안 돼요.
혼자 달려도 돼요.
되긴 하는데 그래도 더 빠른 안전한 길을 가기 위해서라면은 우리 유진 코치처럼 이렇게 잘 알려주는 코치님을 찾아가서 배우는 게 좋습니다. <laughs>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무슨 날인데?
유진 클래스 초보반 하는 날이에요. 왕초보반.
왕초보만. 왕초보만 있진 않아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초보 회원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왕초보다 하면은 우리 유진 코치 유진 클래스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시작한다니까.
다음 주부터 들을 수도 있잖아. 한번 홍보해주세요.
홍보야?
네, 근데 이게 홍보도 필요 없는 게 이미 회원이 꽉 찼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홍보해주세요.
홍보? 그냥 달리기 함께 합니다.
네, 그냥 즐겁게 배우는 곳이니까 부담 없이 우리 유진 코치한테 연락 주시면은 마감됐어요. 아니면 환영합니다. 둘 중 하나가 갈 겁니다. 맞죠?
그런가요? 아니, 마감된지 환영하는지 알려줘야 연락을 하지.
그리고 우리의 앞으로의 일정. 저는 지금 다리 상태가 그렇게 100%는 아니라서 이번 연도에는 10km 위주로만 달리고 하프는 중간에 한 번 있어요. 그리고 풀코스는 내년 동아마라톤 때 열심히 준비해서 달릴 예정입니다.
하프 뭐 있어?
MBN
그다가?
고민이야.
그거 아직 취소기간 남아있어?
<laughs> 아, 남아있어. 그런데 하도 지금 운영이 어찌고저찌고 말이 많아서 고민 중입니다. 우리 유진 코치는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저는 안 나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10월 대회 일정?
네, 10월 일정.
저는 서울 레이스에 나가고요. 11km.
그리고 매주 이렇게 대회가 하나씩 있을 겁니다.
<laughs> 베가베리에서 함께하는 파주 북시티 마라톤을 나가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부천에서 하는 부천 마라톤을 함께합니다.
홈그라운드.
네, 저희 모든 뉴진스와 아이들, 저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 다 해서 100명이 넘게 단체로 신청했습니다.
한 100명이 넘죠. 단체 신청을 했습니다.
부천의 왕 가자! <laughs>
그럼 여기까지만 하죠. 오늘 얘기가 너무 길었어요.
벌써 끝나?
네. 다음 영상은 다음에 만들어봐요.
그럼,
이제 앞으로 만들 영상이 많아요. 제가 정신 차렸거든요. 지금 훈련을 다 이겨내서 지금 어지러움증이 좀 사라졌습니다.
오.
이제 만들 수 있어요, 영상을. 날씨도 많이 풀렸고요. 그럼 오늘도 유창한하루 여기서 끝. 안녕.